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만 한다는 말씀을 너희가 처음부터 들었기 때문이니라. 가인같이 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자신의 아우를 죽였으니 왜 그가 자신의 아우를 죽였겠느냐? 그 자신의 행위들은 악하였으나 자신의 아우의 행위들은 의로웠기 때문이니라. 아멘. 자신의 행위는 악하였지만 그 아우 아벨의 행위는 의로웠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이 편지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구약의 그 사건을 설명하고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신약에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할 때에는 저희들이 그 구약에 일어난 그 사건들을 개인이든 가족이든 나라든 단체든 신약에서 성령께서 풀어주시는 그 방법과 원리에 따라서 해석을 합니다. 요한은 신약 성경의 27권의 책 중에 5권의 책을 썼습니다. 요한복음을 썼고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그리고 요한의 계시록을 써서 5권의 책을 썼는데 그 인생의 말년에 요한계시록을 쓰기 직전에 세 개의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편지입니다. 5장으로 만들어진 이 편지의 전체 내용은 한 단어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가페, 모든 것을 다 던져서 하는 사랑. 이게 하나님에게서 타락한 사람의 죄된 본성에 들어와서 만들어지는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요한일서는 3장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만 한다는 명령을 그대로 인용을 했습니다. 이걸 요한은 언제 들었느냐? 처음부터 들었다고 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닐 때 예수님께 직접 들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그 전날 저녁에 제자들하고 식사를 하시면서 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과 15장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이 명령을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식사를 같이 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New commandment, 새 계명을 주겠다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장 34절에서 두 번이나 그 명령을 하셨고 15장 12절에 가서 또 그 명령을 하셔서 요한복음에서 세 번에 걸쳐 똑같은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요한은 이 편지를 쓸 때 이 명령을 다시 인용을 오늘 이 11절에 했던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구들이라 부르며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 요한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15장에 13절에 이 세상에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즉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이제 노예나 청지기라 부르지 않고 친구라 부르는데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죽는 거야. 그러니 너희들이 나의 이 사랑을 받으면 너희들도 이제 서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듯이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요한일서 이 3장 12절을 지나서 16절에 가면은 다시 한번 그럽니다.
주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된다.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부모가 혹은 자녀가 부모를 위해서 혹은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혹은 부부가 서로 배우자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그건 있을 수도 있는 이야기죠. 그러나 이 편지를 받는 교회 멤버들 전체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아야 한다. 왜? 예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너희들이 서로 사랑해야만 사람들이 너희들이 나의 제자인 줄 알아. 사랑이 안 나타나면 너희들은 사람들에게 나를 나타내는 제자가 아니야. 가짜야. 그러므로 마태복음 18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를 너희들이 하지 못했어? 그러면 사랑이 없으므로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 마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입의 그 립 서비스는 가짜야. 그러므로 하늘의 아버지도 너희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 그러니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감정이 상해서 나는 도저히 저 사람이 잘못을 회개하기 전까지 내가 용서를 안 해줄 거야. 그게 언뜻 보면 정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고 찾아올 수가 없을 때에 와서 용서를 무조건 하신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숨어있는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찾아오셨고 이스라엘의 자기의 백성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때까지도 그 기도를 하셨던 겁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오늘 이 요한일서 3장 11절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다름이 아니라 이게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구약의 에덴 동산에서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을 오늘 보는 겁니다. 그랬기에 12절에 가인과 그의 아우 아벨에 관해서 사도 요한이 써놓았습니다. 제목을 우리가 가인의 이 행위를 통해서 과연 무엇을 배워야만 할까?
좀 더 풀어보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를 배워야 할까? 그렇게 되는 거죠. 또 그것을 아벨에게 적용하면 아벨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배워야 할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근저에는, 베이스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자신을 주는 사랑. 그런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성령이 오셔서 자기들의 속사람이 바뀌어서 새롭게 거듭났다고 생각하는 그 고린도 교회에 사랑이 없는 것을 보고 꾸짖었습니다. 속사람이 거듭났으면은 성령에 가득 찬 표시가 제일 뚜렷한 게 무조건적인 사랑인데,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서 죄 용서받은 사람이 자기 마음속에 다른 게 들어있으면은 시기 질투와 온갖 우상숭배와 심지어는 미워함으로써 하나님의 눈앞에 살인하는 죄까지 짓는 자리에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약시대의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첫 번 살인도 이 같은 맥락에서 저희들이 보는 겁니다. 왜 가인이라는 형이 아벨이란 동생을 죽이게 되었을까? 분명히 자신들의 부모인 아담과 하와는 숨어있는 그들에게 찾아온 야훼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죄 용서받는 사랑을 맛보았는데, 게다가 3장 21절에는 야훼께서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사랑하심으로 살다가 죽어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셔서 억지로 죽지 않으려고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못하게 쫓아내시기 전에 그들이 스스로 죄로 타락하여서 수치와 부끄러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힌 것을 종려나무, 감람나무 가지로 가리고 있는 것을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짐승을 죽여 가죽으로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받아들이는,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서 영원히 타락하여서 이 짐승을 죽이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은 영원히 타락한 데서 벗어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되겠다고 배반한 죄에서 용서받을 수가 없어. 그러므로 그 짐승의 옷을 선물 받았을 때 이분들은 알았습니다. 짐승을 죽이는 이러한 일이 있어야만 그 짐승을 죽여서 나의 죄를 용서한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맛보는구나. 이거야말로 오시자마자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자의 씨가 나와서 우리의 원수의 머리를 깬다고 하는, 사탄의 이 뱀의 머리를 깬다고 하는 이 은혜의 약속을 우리가 이제 이 짐승을 죽여가면서 우리에게 죄 용서하시는 이 결과를 우리가 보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올 때는 여자의 후손이 짐승의 머리를 깨고 자기는 짐승에게 발목을 물린다고 하는 표시로 짐승이 죽어버리는 이 피를 흘리는 모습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서 이게 내 죄가 대신 벌받아야 되는 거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 여러분, 이게 겸손이지요? 우리말로 자기의 본 모습을 겸손하게 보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할 때에 여러 가지 촬영을 해서 몸속에 있는 것을 다 살펴보는 이유가 정확하게 보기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환자가 불쌍해서 정확하게 안 보게 한다면 그것보다도 잘못된 병원이나 전문 의료인이 없지요. 그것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이 발꿈치로 물리게 돼. 그러면서 쫓아내기 전에 발꿈치를 물리는 게 짐승이 죽어서 생명을 잃어버리는 그거야. 이미 타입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너희들 죄 때문에 이 죄를 피를 흘려서 내가 용서해 준다고 하는 약속 지금 너희들에게 지켜주는 거야. 그러니 동산 밖에 쫓겨나가서도 너희들이 영원히 타락하여서 죽어야만 되고 죄값을 받아야 되는데 짐승을 죽여서 나 앞에 찾아오는 그 약속을 믿어.
그랬더니 쫓겨나서 큰아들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는데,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의 삶을 살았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저주받은 땅에서 이마에 땀을 흘리며 먹을 것을 가지는 농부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수확을 거둘 때가 되어서 둘 다 야훼께 왔는데, 가인은 오늘 사도 요한이 말했듯이 악한 사람에게 belonged, 속하여 행위들이 악하였다. 무엇을 배우지 말아야 합니까? 아니, 아벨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부모님에게서 제대로 받은 하나님의 약속, 너희들은 타락하였어. 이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첫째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우리 본질을 정확하게 안다. 우리는 죄로서 타락하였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는 영원히 죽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부모에게서 받은 그 하나님의 약속도 피를 흘려서 약속이 타입으로서 지금 자기 죄를 용서받는다는 이 예식을 무시하였습니다. 성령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그것은 악한 행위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우의 짐승을, 양이나 염소죠, 당연히 야훼께서 그 죽이고 가죽으로 부모님에게 입혀주고 부모님이 이 자녀들 두 아들들에게 가르쳐준 야훼의 약속과 예배하는 방법을 아우는 받아들여서 저는 타락하고 죄가 있으니 야훼께 예배하러 올 때 가장 좋은 짐승의 그 지방을 불을 태워서 가져오고 이 짐승을 나의 죄 대신에 죽여서 용서해준다는 여자의 후손의 그 고통을 제가 감사히 받아들입니다 하고 온 겁니다. 사도 바울은 아벨의 이 모습이 바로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 표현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지혜요, 하나님으로 오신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했습니다. 그랬기에 그 그리스도란 이름을 몰랐다 할지라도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믿어서 자기 자신의 철저하게 타락하고 죄 많음을 인정하였던 그것이 아우의 행위는 의롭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의로운 게 아니라 죽인 짐승으로 나타내는 여자의 후손이 여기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 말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리스도 예수가 의로움이다. 우리의 의로움이다. 믿는 아벨에게도 의로움이 되었습니다. 왜 이게 가능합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용서도 모르고 서로 시기 질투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들 성령을 받아서 영혼이 새롭게 바뀌었어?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랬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서 새로운 피조물이야. 가인은 새로운 피조물인 척한다고 예배를 했고 아벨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예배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두 번째 가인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지 말아야 하느냐? 뭐 인체하는 위선적인 예배의 겉모습 행위를 배울 수가 없는 겁니다. 되려 아벨처럼 영혼에서 우러나서 하나님만 우리의 영혼을 보시는 그 영혼에서 우러난 예배를 저희들이 배워야 합니다. 사마리아 나라에 있는 가인성에 가서 우물가에서 죄 많은 여인에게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역시 사도 요한이 4장의 24절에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셔. 그러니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사람은 영으로서 예배를 해. 마음으로부터 예배를 해야 돼요. 왜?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기 때문에 마음이 예배가 됐냐 보는 거야. 그리고 진리에 따라서 예배를 해야 돼. 아벨이 부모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진리를 가르쳐준 그 진리대로 예배를 했습니다. 그 진리가 자기를 가르치잖아요. 자기는 죄로서 타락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데 짐승을 죽여서 여자의 후손이 뒤꿈치를 물리듯이 그 모습으로 피를 흘릴 때 죄 용서가 있다고 했으니 나는 이 짐승을 죽여서 가장 좋은 기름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이것이 마음에서 나온 예배 모습이었습니다. 가인은 그 피가 흘려져야 된다고 하는 진리를 분명히 부모님께 배웠지만 거절하고 순종하지 않았으니 진리와 영으로 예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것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갖추었으나 성경은 가인의 행위들은 예배 행위인데도 불구하고 악하였다고 했습니다. 아말렉 사람을 다 죽여서 멸망으로 없애버리고 불태우라고 사무엘은 야훼 명령을 사울왕에게 전했는데 사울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육축들을 보니까 너무나 죽이기 아까워서 살렸습니다. 사무엘이 나중에 그것을 발견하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그랬습니다. 왕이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런 죄를 지었습니까? 하면서 이 제사를 예배를 한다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벨과 가인이 둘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를 드렸으나 마음에서 진리에 순종한 것은 똑같은 겉의 모습은 똑같았으나 진리에 따라 순종한 것은 악한 가인의 예배가 아니라 의로운 아벨의 예배였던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아벨의 그 영으로 드리는 속마음을 알았으니 예레미야가 야훼의 말씀을 적은 17장 9절에 그랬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타락하는지 이 세상의 모든 만물보다 더 타락하여서 아무도 몰라. 그러나 10절에 나 야훼는 너희들의 생각을 다 꿰뚫고 있다고 하셨는데 가인도 아벨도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것을 다 예배를 했어도 엄숙하게 찬양하는 예배를 같았어도 그 영에서 진리에 따라 한 예배는 아벨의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예수께서 대신 벌받는다고는 피 흘림이 없이는 그 약속에 대한 구약 성도들의 장차 일어날 피 흘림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영으로 하는 예배가 아니라 그냥 겉으로 사람들끼리만 인정해주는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인의 악한 행위에서 저희들이 예배자로서 배우지 말아야 하고 예수님 덕분에 짐승의 피를 흘림으로 예수님의 의로움을 덧입은 아벨의 모습에서 저희들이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본질을 정확하게 해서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첫 번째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진리에 따라서 마음에서 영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매일의 개인의 예배의 삶에서 그리고 교회의 예배 삶에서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희생 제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바로 여기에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점점 가까워 오니 우리의 심령에서 진리에 따라 순종하여 예수님 덕분에 하는 예배를 하는 자가 점점 줄어들어 주님 오실 때쯤에는 이 세상에서 그 예배를 주께 대한 믿음을 향한 믿음으로 하는 자가 있겠냐고 주님이 탄식하신 것. 그 일이 저희들에게 이루어지지 않도록 성령이여 저희들을 일깨워서 날마다 예수 외에는 저희들이 소망이 없으며 자랑할 것이 없음을 고백하여 살게 하소서. 주님 오실 때에 예수님을 향하여 기쁨으로 찬송하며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돌리는 참된 아들, 딸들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